피조물이고 전능자의 뜻을 아는 것 같지만 저는 모르는 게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형제님이 자녀를 향한 그 뜨거운 그 마음을 아버지가 모르실까요? 그러면 아버지를 믿어야죠. 자식은요, 이런저런 모양으로 자식이
어, 정말로 아 이게 폐 일어나고 딱 잘라서 지금이라도 돌아오면 내가 두 말 안 해.
얼른. 그래.
음, 그래요. 예, 예.
지금이라도 아버지한테 연락 안 하고 이런 것 진 거 실례했네요.
그렇지.
음,
그 말 한마디면 어, 그리고 예수님을 잘 믿어보도록 아버지 평생 소원이니까
그럼. 응.
네.
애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 말 한마디면 좋게.
얼마 안 남았어요.
음, 그래요.
조은이가요. 아장아장 걸을 때부터
음,
부모님 앞에 와가지고 부모님 지난밤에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?
음,
이렇게 해서 자라네요.
음,
얘가 얘가 아주 이 세상에 보통 애들하고
음,
그리고 얼굴
완전히 달라. 그래서
어, 네.
상태가요 일반 사람하고 틀려요.
전혀 달라.
음,
그리고 임신했을 때 뭐 아무도 접근 못했어요.
네.
그 근처는 금줄 띄워놓고 주님 성령만 태교한다고 해가지고 그냥
음, 음, 음,
여러분들은 이해가 안 가.
이해가 안 가.
내가 임신을 딱 했던 소리 듣고 산에다가 천막을 하나 쳐놓고 10개월을 날랐어요 음식을.
음, 음.
어? 그러니까 그 모든 책들을 조- 보고서 그
그랬다니까.
자매님이 그거 행복하셨어요? 그렇게 하실 때?
아, 어쨌든지 간에.